으, 으, 으. 나 더블 박아줄게. 으, 도망가. 그렇지. 으, 으, 으. 승률이 장난이 아닌데요? 최근 승률이 이게 90%인데? 짱 고수인가? 어떻게 랭크 승률이 90%가 나와? 잡은 거 아니야? 나이스. 쓸만합니다. 다행히 안 털렸구나. 오, 잠깐만. 초기화 될 뻔. <laughs> 어씨, 뭐야? <laughs> 원판정이야? 이렇게. 아, 이거 포기 안 해? 알았어. 나 아랫바위게 주면 안 돼? 이거도 안 줄 거야? 이쪽에서 한다랴. 좋은데? 뭐야 이거? 야호! 나이스? 첫 견 완벽하고. 이제 벼락 케인 할 때 제일 좋은 게 이 야만의 빠따 첫 견에 뽑으면은 진짜 맛있어. 우리 승률 90% 우리 하나? 그렇지. 게임 거의 다 넘어왔는데? 와, 진짜 개맛있겠는데요? 왔소 베이소. 우! 어! 아, 쉣! 이걸 1kill밖에 못 먹어. 아쉬운데. 밀자, 이거. 오히려 좋아.
너무 맛있어. 으흐흐, 이가 썩어요. 개념이 있구나, 이 친구. 이걸 먹었어? 멍멍아. 이거 진짜예요? 걔 어거지로 그냥 물어버리네? 근데 손해는 아닌 것 같은데? 와, 슈렐리아 오리아나? 뭐야, 이거? 메타야? 되게 신기하네. 근데 승률 90%대 오리아나의 이유가 있겠지? 뭔가 큰 게 있나 보지? 살짝 서포트형 그런 느낌? 아, 도선생 템텔이에요, 저게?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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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더블 박아줄게. 으! 도망가! 그렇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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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아, 미치겠네, 그냥. 야수는 잠 못 잔다, 니는. 잘 가라. 너 오늘 밤 잠 못 자. 어떻게 변할까요? 맞아, 이게 별수자락한 색상이었어. 아니다, 하지 말자. 안녕하세요. 넘어갈게요. 오리아나가 너무 안정적으로 미드를 해줘가지고 이게 너무 듬직한데? 역시 롤은 미드 게임이 맞다. 미드가 듬직하니까 이게 그냥 게임이 편안하다. 와, 이악물고 안 당해주네 그냥. <laughs> 아니, 아, 존나 웃기네. 블랑스 날아가고 있다가 JJ. 미드 진짜 잘한다. 잘하네. 응. 인정. 오, 뭐야. 벌써 성공이야? 30분 동안 참는 거 아니었어요? 이 허리 각도가 중요하거든? 이 허리를 일단 해서 진짜 45도 딱 만들고 이 물을 머금어. 삼키는 동시에 숨을 참아. 참으면서 음미해, 물을. 이 몸 안에 모든 물이 퍼지게끔 한다는 마인드로다가 그러면은 이제 멈춰요, 딸꾹질이. 알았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네? 야, 거래가 어때서? 와드 해줘야 돼. 쟤드잖아. 아니, 이러면 와드 의미가 없잖아. 아, 답 딸 거 같냐? 갔다, 얘네. 먹고 가면은 기분 좋긴 해. 좋아. 근데 맞아줄게. 어, 야, 그러지 마라. 아, 이게 맞냐?
네 마지막 너의 존재를 말해줘.
아, 뭐 좀 물어봐.
판테온은 변수네. 어떻게 풀지? 이 게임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god. 아, 뭐해? 아, 바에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이 게임을 우야지, 우야지. 어? 판테온이 공짜로 들어오면은 할만할 듯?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아치냐? 먹자. 먹으면? 아유. 맞아? 너무 감정적이다, 형.
아군이 당했.
아씨, 이거 왜 보여? 뭐야, 이거? 예? 나니? 선물이 왔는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지마, 하지마. 감정적으로 하지마. 이길만 해. 이거 해보자. 아, 나 이거 좀 묶고 가면 안 돼?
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걸 피해? 템을 그냥 땡기자, 그래서. 서렌을 왜 쳐 여세요? 열심히 하는 건 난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빡시다, 빡시. 노래 공 빠졌잖아. 너무 하지 않나? 일단 좀 poking을 해보자. 아, 이 멍청아. 좀 뻔하게 당할래? 와, 한타 뭔데 이거? Oh my god. GG.